여성은 임신과 출산을 경험하면서 직장, 육아, 신체 변화 등 다양한 문제를 겪게 됩니다. 특히 노화가 시작되는 폐경기가 되면 임신과 출산으로 달라진 신체 변화로 인해 여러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중년 여성들을 괴롭히는 질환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볼일을 이렇게 보면 조금 보고 나면 분명히 뭔가가 있는데 걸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또 이렇게 탈이 잘 나고 여러 가지 그랬었어요.
배가 더부룩하고 변을 봐도 밑이 묵직하고 뻐근하고 아주 뭐 불쾌한 정도.
건강검진하러 와서 대장 내시경 처음 했어요. 제가 용종을 2개 떼고 예. 대변이 가느고 예. 그래서 좀 묵직하게 한 것도 있고 예.
신체를 구성하는 조직과 장기들은 본래 자리에 있어야 기능을 잘 수행합니다. 하지만 간혹 정해진 자리를 벗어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임신과 출산으로 변화된 신체는 여성들의 골반 내 장기를 지탱해주는 골반 근육을 약하게 만들어 골반저 질환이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출산 후 여성이 주의해야 할 질환 중 하나인 골반저 질환에 대해 김경래 원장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중년 여성에게서 이제 골반 바닥 근육이 약해져 가지고 생기는 여러 증상들을 이제 골반저 질환이라고 이제 부릅니다. 골반 바닥을 구성하는 장기, 즉 앞쪽에 방광이라든지 중간에 자궁, 그리고 뒤쪽에 이제 직장이 있는데요. 골반저 근육이라든지 인대, 혈관 등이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약해져 가지고 이들 장기가 아래쪽으로 처지거나 심지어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 질환으로는 직장 탈출증, 직장류, 그리고 자궁 및 질탈출증, 방광류 등이 있습니다. 우리 옛날부터 이제 할머니들이나 중년 여성들이 흔히 말하는 밑이 빠지는 것 같다라고 하는 말을 자주 하시는데요. 앞서 말한 것처럼 직장 탈출증이라든지 직장류, 그리고 자궁 및 질탈출증과 방광류 등으로 인해서 이런 배변장애라든지 배뇨장애, 그리고 성기능 장애를 일으키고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질환을 통칭해서 골반저 질환이라고 합니다. 골반 장기 탈출의 이제 주된 원인은 이제 주로 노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임신 출산과 또 그로 인한 외상이라든지, 그리고 수술, 그리고 이제 비만, 당뇨, 변비 등이 있고, 특히 이제 근육 약화를 일으킬 수 있는 선천적 근질환과 그다음 정신질환이 있는 분들한테서 많이 이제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 일단 환자의 찾아오셨을 때의 그 문진과 가벼운 신체 검사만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류라든지 직장탈의 경우에는 배변 조영술을 통해서 어느 정도 확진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골반저질환은 이제 현실적으로는 많은 환자분들이 어느 병원을 방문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항문외과라든지 비뇨기과 그리고 부인과 등을 차례로 다니시다가 결국 마지막에 저희 외과 쪽으로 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방광이 빠져내려오는 방광류라든지 그 다음에 자궁 및 질벽이 이제 질 밖으로 빠져나오는 경우는 비뇨기과라든지 산부인과에서 주로 회음 접근법보다는 효과적인 복강경 수술이 많이 선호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골반저 질환이라는 것이 굉장히 복합적이라는 점입니다. 직장, 방광, 자궁 등을 진단해서 당장의 위험 신호가 없다고 해도 복합적으로 진단하고 치료를 해야 합니다. 따라서 골반저 질환이 클리닉이 있는 병원을 방문해서 이런 통합 치료를 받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람 한 점 없는 무더위가 계속되던 수요일 아침, 이른 시간부터 병원을 찾은 박순필 씨는 조금 긴장이 됩니다. 수년 전부터 밀려나오는 직장류와 잔변감으로 매우 힘들어 수술을 받게 되었는데요. 지금은 통증도 없고 훨씬 좋아졌지만 또다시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대변이 가느고 예. 그래도 좀 묵직한 것도 있고 예. 이제 이래서 했습니다. 건강검진하러 와서 70이 다 돼가도 대장 내시경 처음 했어요. 해보니까 이런 게 생겨서 원장님이 설명을 그 안에서 들어가가 있다 하면서 크게 보인다고.
아유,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동안 좀 어떠셨어요?
너무 잘나서 회복이 너무 빠르고 좋아요, 너무.
확실히 그전보다는 한결 배변 보시는 게 좋아졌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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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뭐 이렇게 보고 난 다음에도 시원하지 않고 그런 느낌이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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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그거는 좀 어때요?
그것도 이제 확실히 좋아졌고.
좋습니다. 운동도 많이 하셔야 되고. 제가 뭐 어쨌든 저번에 우리 수술하시고 지금 거의 한 달 정도 됐다, 그죠? 이 수술 전에 지금 이게 배변 조영술 사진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직장하고 질하고 사이에 있는 그 격벽이 이제 앞으로 딱 이렇게 받쳐주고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 밀려나간 상태예요.
이렇게 이제 힘을 줘가지고 끙 하고 변을 보는데 어때요?
예, 예.
더 커지죠. 이렇게 쑥 밀려가 버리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보통 정상적이라면은 직장이 이렇게 흘러가야 돼요.
예. 아,
근데 이제 앞으로 밀려가 버리니까, 그렇죠.
그죠?
변이 그쪽으로 가버리니까 제대로 배변 볼 때 힘을 못 받는 거죠.
예, 예,
수술하고 난 다음에 이제 증상은 좋아지셨고, 앞으로 한 달 정도 더 있다가 저희가 이 사진을 또 한번 찍어서 결과를 확인을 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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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평소와는 다를 거 없습니다. 식사 평소에 하시던 대로 하시고 또 운동도 하시고 물도 많이, 그렇죠.
잘 먹으라 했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하시고 또 한 달 뒤에 예약 잡고 그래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우리 박순필 환자분 같은 경우는 66세 환자, 여자 환자시고요. 이제 주된 증상이 이제 이 외부 쪽으로 배변 시에 이제 밀려 나오는 그 직장류, 그리고 이제 변을 보고 나서도 시원하지 않은 이제 잔변감을 주된 증상으로 오셨습니다. 한 2013년도쯤에 치핵 수술을 한번 받은 것 외에는 특별한 과거력은 없으셨는데, 잔변감이라든지 이런 주증상 때문에 배변 조영술을 시행을 하였고, 이렇게 직장과 항문과 그리고 질벽 사이에 있는 이 격막이 있습니다. 이 격막이 자체가 앞에서 이렇게 단단하게 받치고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앞쪽으로 이렇게 밀려나간 것이 보이시죠? 이러한 아주 큰 직장류가 있었고, 또한 이제 배변 조영 촬영술에서 이런 직장탈 빠지는 것이 보통 저희가 어느 정도 그 단계를 나눕니다. 보통 5단계까지 나누는데 한 3, 4단계에 해당되는 꽤 심한 직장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직장탈과 직장류를 해결하기 위해서 복강경하 전방직장 인공막 고정술을 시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직장 탈출증은 한 가지 원인에 의한 것이 아니라 여러 유발인자가 복합적으로 작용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나이나 변비, 임신, 다산, 유전적 원인 등이 직장 탈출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직장탈은 이제 결장의 일부가 항문 쪽으로 밀려 나와서 항문의 입구를 막아버리기 때문에 배변에 어려움을 겪어서 변비로 이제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급성 변비의 경우에는 이제 수분 섭취라든지 식이요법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지만은 변비 증상이 호전되지 않고 오래 지속되거나 만성 변비 이제 시달리는 경우에는 다른 원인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직장탈 외에 이제 직장류도 변비와 증상이 비슷해서 변비로 오해하기 쉬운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직장류는 일종의 이제 배변 장애로서 직장과 질 사이의 벽이 약해져 가지고 질 쪽으로 볼록하게 붉어져 나가는 것이죠. 직장벽이 풍선처럼 늘어난 이제 주머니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증상은 이제 초기에는 배변 때 항문이 빠지는 느낌, 그리고 이제 불완전한 배변감, 통증, 그리고 이물감이 올 수가 있고요. 점액이 분비된다든지 변인이 있으나 막혀서 배출이 잘 되지 않는 폐쇄성 변비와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심해지면 항문이 빠져나와서 들어가지 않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이 빠져나온 장 점막이 손상을 입어가지고 선홍색의 출혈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직장 탈출증의 수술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제 크게 항문을 통한 이제 수술과 복강내 수술로 나누어집니다. 항문을 통한 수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단한 데 비해서 치료 효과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고, 그래서 요즘은 대부분은 복강경을 통한 복강내 수술로 이루어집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박순필 환자가 받은 수술이죠. 복강경 전방 인공막 직장 고정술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중요한 혈관이라든지 신경이 지나가는 직장의 옆이나 뒤쪽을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큰 후유증이나 합병증이 없이 수술을 할 수가 있고, 또 그 재발률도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유, 너무 좋지요. 안도 깨끗하고 느낌이 오던데요. 제가 원상복구했는 것 같아요. 변도 크고 잘 나오고 그래서 잘 했다고 생각합니다.
아침 일찍 의료진들이 모여 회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 수술을 앞둔 김경민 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모두 함께 찬찬히 자료를 훑어보는데요. 오늘 수술할 환자의 증상이 궁금해집니다.
오늘 그 김경민 씨 63세 여자 환자이십니다. 환자분은 한 수년 전부터 그 잔변감이 있고 변은 하루에 한 번 정도로 보고 계시고, 배변 조영술상 사이즈는 보통 한 5, 6cm 정도로 체크가 되었습니다. 점막이 위에서 아래쪽으로 거의 항문관 입구까지 내려오는 한 4기 정도에 해당되는 직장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경래 원장의 브리핑으로 시작된 회의에서 의료진들이 다양한 의견을 나누는데요. 이 시간은 환자에게 가장 알맞은 치료 방법을 계획하는 데 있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 회의의 주인공인 김경민 씨의 입원실인데요. 수술 전 떨리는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해 어디론가 전화를 합니다. 엄마를 안심시키는 딸의 목소리에 경민 씨의 얼굴이 조금 편안해 보입니다.
배변이 시원치 않았어요. 그래서 포만감도 많고 아주 안 좋았거든요. 배가 더부룩하고 변을 봐도 밑이 묵직하고 뻐근하고 아주 뭐 불쾌한 정도. 화장실도 조금 자주 갔었고 소변도 좀 소변이 자주 나오니까 이게 굉장히 화장실 가는 게 첫째로 많이 불편했었어요. 그리고 먼 거리를 갈 때 되면은 앉아 있기가 또 좀 힘들었고, 제가 몇 년 전에 아팠기 때문에 수술에 대한 공포증도 있었고, 그래서 수술하는데 마음이 지금 두렵고 무섭고 굉장히 좀 안 좋아요 지금은. 근데 여기 원장님을 믿고 따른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아주 편해집니다.
잘 주무셨어요?
네.
예, 좋습니다. 어제 뭐 관장하고 불편하진 않았고요.
너무 편안하게 마음이 좋았습니다.
변도 많이 나왔고.
네.
예, 좋습니다. 대충 뭐 시간은 한 2시간 정도 마취하는 시간까지 다 합쳐서 그 정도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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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물혹은 안 된다 하니까 할 수 있는 방향이 없을까 하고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들어가서 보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지금 보는 것은 중요한 것은 직장 탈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직장 탈과 직장류기 때문에 그게 포커스를 맞춰서 수술하고, 그것은 산부인과 선생님도 지금 당장 할 필요는 없다고 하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럼 천천히 해도 되네요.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수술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면 좀 이따가 수술방에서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김경민 환자는 한 1, 2년 전부터 이제 시작된 그 배변 후에 잔변감, 그리고 배변 시에 배변이 힘든 이러한 그 폐쇄성 배변 증상이 있어가지고 오시게 됐습니다. 김경민 환자의 그 배변 조영술 사진입니다. 보시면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도 앞쪽으로 밀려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squeezing 상태, 당겼을 때 우리가 힘을 줘서 오므렸을 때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변을 보는 힘을 줬을 때의 상태인데 질과 직장 사이의 격막이 앞쪽으로 이렇게 밀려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한 5 내지 6cm 정도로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직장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배변이 계속 진행이 되면 직장의 전벽이 이렇게 주저앉게 깔때기 모양으로 주저앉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회진이 끝나고 수술실로 가기 전 마지막 준비를 하는 경민 씨. 긴장하는 듯 굳어진 얼굴이 안쓰러워 보입니다. 5년 전 진행된 수술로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한숨 푹 자고 나온다는 생각으로 마음을 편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김경미 환자 같은 경우는 직장류와 직장탈 두 가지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복강경을 이용한 직장 전방 인공막 고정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질 후방부 벽과 그다음에 천골을 연결시켜주는 질천골 고정술도 같이 시행할 예정입니다.
드디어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진행되는 복강경 전방 인공막 직장 고정술은 빠져나온 직장을 끌어올려 인공막으로 고정하는 수술로 우리나라에서도 몇 군데 병원에서만 시행하고 있을 정도로 난이도가 높은 수술이라고 합니다. 복강경을 통해 배 안으로 직장을 박리해서 끌어올린 후 인공막을 이용해 직장을 고정하게 되는데요. 직장의 옆이나 뒤쪽을 건드리지 않아 큰 후유증이나 합병증이 없고 재발률도 낮은 편이라고 합니다.
예, 예상대로 잘 되었고요. 이 인공막이란 것이 직장과 그다음에 골반을 서로 당기고 있는 그 텐션, 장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배변 활동할 때 장력이 가해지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보통 한두 달 정도는 경한 정도의 변비약 정도를 처방을 해주고 있습니다. 보통 수술 후에 한 두 달 정도 뒤에는 배변 조영 촬영술을 다시 한 번 더 찍습니다. 찍어서 수술 후의 그 경과라든지 어떤 그 결과를 한 번 더 객관적으로 확인을 하고 환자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보통은 그 치료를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첫째로 못했던 공부도 좀 하고 여행도 가고 싶고 직장 생활도 또 하고 싶고 이제는 막 내 혼자 훨훨 날아가고 싶어.
배변할 때 용을 써도 잘 안 나오는 폐쇄성 변비 증상이었던 공영숙 씨는 수년 전부터 배변이 시원하지 않고 잔변감이 있어 일상생활이 너무나 불편했다고 합니다.
원래 제가 너무 예민한 성격이라서 다른 데 집을 떠나서는 화장실 가는 문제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참고 참고 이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변비가 심해진 것 같았어요. 그랬는데 내시경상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볼일을 이렇게 보면 조금 보고 나면 분명히 뭔가가 있는데 걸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또 이렇게 탈이 잘 나고 여러 가지 그랬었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내시경을 찍었는데 역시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앉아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저 화면을 보다가 보니까 이렇게 선생님과 대화하는 그 내용을 들어보니까 저랑 너무나도 비슷한 부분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외과에 찾아가게 됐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래간만에 오셨어요.
네.
예, 그동안 좀 어땠습니까?
많이 좋았어요.
좋았고,
예, 좋아서 이제 수술하기 전에는 이렇게 화장실 소변 문제도 굉장히 힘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밤에 특히 자기 전에 한 10번 정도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게 했는데 새벽에 잠 깨는 것도 없고 일단 그 부분이 너무 좋아져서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예.
요게 이제 전에 우리가 술전에 찍었던 사진인데, 끙 하고 변을 보기 시작하니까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가죠.
네. 예, 예.
이렇게 쑥. 직장 자체가 눌려버리죠. 이렇게 깔때기 모양으로.
네네.
이렇게 눌리면서 앞쪽에 있는 벽이 항문까지 내려버리죠. 항문관까지 쑥 들어와 버려요. 그러니까 변을 제대로 볼 수가 없죠.
네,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그죠? 볼 때마다 힘들고 암만 용을 써도 잘 안 나오고 그런 증상이.
네. 처음에 무슨 암인가 싶어서 내시경도 하고.
그렇죠. 그걸 이제 우리가 여기다가 박리를 해서 이 앞쪽에 늘어난 장 쪽, 그죠? 직장 앞에다가 인공천을 가지고 이제 끌어당기는 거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아주 젊었을 때처럼 옛날처럼 싹 완전히 싹 좋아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전보다는 확실하게 호전이 있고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점점 더 시간이 지나면서 또 좋아지니까 그렇게 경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영숙 환자도 이제 배변 시에 변을 봐도 시원하지가 않고 계속해서 잔변감이 남는다. 그리고 한 수년 전부터 폐쇄성 변비 증상이 있어가지고 방문을 하셨습니다. 일단 신체 검사라든지 환자의 문진을 통해서 이런 직장탈이나 직장류가 의심이 되어가지고 배변 조영술을 찍게 되었습니다. 찍어본 결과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앞쪽으로 질과 직장 사이의 격벽이 이렇게 앞으로 밀려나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거 그 크기는 한 3cm 정도로 아주 심하지는 않지만은 증상이 있는 한 중간 정도의 직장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직장탈이 또 한 3기에서 한 4기 정도로 보여가지고 수술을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배변 조영술상 직장류라든지 직장탈이 진단이 내려져서 복강경하 전방 직장 인공막 고정술을 시행을 하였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질의 후벽 쪽과 천골을 서로 연결시켜주는, 당겨주는 질천골 고정술도 같이 시행을 하였습니다.
직장 탈출증은 배변 후에도 시원한 느낌이 들지 않고 대변을 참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뿐만 아니라 탈출한 직장의 점액으로 인해 피부가 헐거나 궤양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심한 간지럼증을 동반할 수 있고 직장 점막이 손상되면 출혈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진행된 직장 탈출증에서는 그 항문 괄약근의 손상이 이제 심해집니다. 따라서 대변 실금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대변 실금 증상에는 이제 방귀 같은 게 새는 가스 실금이라든지 이제 무른변이 새는 불완전 배변 실금, 그리고 이제 보통 변이나 딱딱한 변도 새는 완전 대변 실금이 있습니다. 이런 오래된 직장 탈출증에 의한 변실금은 그 항문 괄약근이 자체가 많이 늘어나고 또 약해져서 또 주변 신경까지 손상을 받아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치료도 어렵고 호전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직장 탈출증이 오래될수록 그 증상은 점점 더 심해지고 많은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초기의 대변 실금이라면은 이제 비수술적 치료로 호전될 수가 있습니다. 케겔 운동이라든지 음식 조절, 그리고 이제 약물요법으로 치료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피드백 치료를 통해서 직장의 감각을 되살리는 재활 치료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집속 초음파를 통해서 항문 괄약근을 그 목표로 하는 깊이에 이제 집중시켜서 대략 한 60도 정도의 열 에너지를 전달해서 근육의 콜라겐을 재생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비수술적 치료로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항문 괄약근 재건술이라든지 이식술, 그리고 성형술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며, 최근에는 항문 괄약근 주변으로 이런 그 실리콘 슬링이라는 기구를 집어넣어서 둘러싸게 해서 하는 그런 수술 방법도 있습니다.
예, 그 수술 이후에는 낮에도 좀 그런 게 있었지만 자기 전에 한 10번 정도 화장실을 들락날락 막 그랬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 부분이 해결되고 대변 문제도 역시 완전히 해결된 것 같아요. 이제 나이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운동도 열심히 좀 해야 될 것 같고 또 뭐 여가 활동이라든지 그런 것도 하면서 잘 보내고 싶습니다.
직장 탈출증 예방은 이제 모든 질병의 예방법과 동일합니다. 평소 충분한 수분 섭취라든지 또 하루에 그 규칙적인 꾸준한 운동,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건강한 식습관으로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배변 습관이 원인이 되는 반복되는 설사라든지 변비를 예방하고, 또 평소 맵고 자극적인 음식, 지나친 음주 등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 탈출증이 증상이 생기면 사실 어디로 갈지 무슨 병원에 갈지 몰라서 이곳저곳 헤매다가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당황하고 심리적으로 위축되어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말하기가 꺼려지죠. 하지만 이제 증상이 있다면은 숨기지 말고 골반저질환 클리닉이 있는 대장항문병원에서 적절한 치료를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직장 탈출증의 경우 85%가 여자 환자이고 특히 50대 이후에 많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의 예방도 중요하지만 체계적인 검사와 상담을 통해 자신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치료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니까요. 삶의 질과 자신감을 위해 지금부터 내 몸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